죄짐을 지고서 곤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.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. 맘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. 일단 본제를만 먼저 해봅니다. 하나 둘 셋, 둘 둘 셋.
죄짐을 지고서 곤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.
그래요. 지금 잘했습니다. 지금 잘하셨다는 거죠. 2절 가사 봅니다. 정결케 되기를 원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생명수 마시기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. 2절에 봅니다. 시작.
정결케 되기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생명수 마시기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.
이 소리를 모아서 가사가 정확히 들려야 된다는 것이죠. 자, 후렴을 봅니다. 마찬가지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. 열어놓고 고를 지금 8분의 이게 6박자니까 지금 4분음표는 8분음표 두 개잖아요. 이걸 얼만큼 느리겠냐 하는 거예요. 뒤에 한 박이 있는 셈이잖아요. 한 박과 합쳐져서 만들죠. 그걸 생각해야 돼요. 그리고 또 내 구주를 영접하라. 내 거기도 페르마타가 있습니다. 대체 이 두 개의 페르마타를 얼만큼 느리겠냐 하는 거죠. 독창하는 건 경우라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많이 느리기도 하고 조금 더 여유 있기도 하기도 하겠지만 그 계산은 분명히 해야 됩니다. 우선 만문 다 열어놓고까지 노래합니다. 만문 다 열어놓고 문 다 하는 음정이 높아요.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죠. 그러니까 만분 다 그리고 열어놓고는 열어놓고는 천천히 루바토 하는 것이죠. 그래 강조한다는 거죠. 코를 8분음표를 한다면 4개 정도 하는 게 좋습니다. 만문 다 열어놓고 내는 8분음표 두 개로 처리하는 게 좋죠. 내 구주를 영접하라. 의심부터 해봅니다. 둘, 셋. 의심을 다 버리고
구주를 영접하라. 마음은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.
그렇죠. 3절요. 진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내 맘에 평안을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. 뭐 여러 친구보다도 한 사람 진실한 친구가 더 중요하겠죠. 그런 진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주님하고 친구를 해라, 이런 얘기입니다. 내 맘에 평안을 원하거든 역시 주님을 영접하라는 것이죠. 4절 즐거운 찬송을 하려거든, 그러니까 즐겁게 찬송을 부르고 하려거든 주님을 영접하고 마음속에, 내 마음속에 평안한 복지에 가려거든 마찬가지 내 구주를 영접하라 그랬습니다. 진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내 맘의 평안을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. 의심을 시작. 의심을 다 버리고
구주를 영접하라. 마음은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
내 구주를 영접하라. Up, up, up을 해달라는 거죠. 내 구주를 내려와도 구주를 영접하라.
구주를 영접하라.
둘, 셋.
마음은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.